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의 입양하세요 를 아니요, 이번은 오늘은 로블록스의 입양하세요가 아닌 다른 걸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뭐를 플레이 해볼 거냐 하면은 바로바로 소리가 너무 주니까 오늘 좀 닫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바로 이거 학교 게임. 학교 게임을 많이들 요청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학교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학교 게임이 여기 있다. 이 학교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그다음에 발디 점프맵도 하나 플레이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그래니의 이제 집, 그다음에 그래니의 캠핑 같은 거 그런 것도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여기 1단계는 간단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처럼 바꿔주고, 이거 저만 알고 있는 방법이에요. <laughs> 지워주고 들어간 다음에 체크포인트. 오이씨, 입에 먹힐 것 같은 기분. 뭐지? 일단 연필 지나고 들어가고 여기 안 가는 거죠. 이거 제가 끝나기 전에 이거 한번 플레이를 해봤어요. 너무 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해법을 좀 알려드리는 겸 한번 같이 플레이도 해봅시다. 후자, 허그자. 그리고 허그자 하면 잘 되는 허그자, 허그자, 허그. 이건 제가 점프를 잘 못해서 그래요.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손가락이 이렇게 딱 되었는데 지금 핸드폰에 기름이 묻어 있어요. 제가 방금 감자튀김을 먹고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게 드래그가 잘 안 돼. 이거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드래그가 잘 안 됩니다. 이거 계속 뚝뚝 끊기는 거 보이세요? 뚝뚝 끊겨요. 그래, 잘 된다. 손을 좀 씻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것만 깨고 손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허그 허그. 오, 잠깐만, 나 공중에 뜬 거야. 자, 손 씻고 오겠습니다. 뿅! 자, 빠르게 손 씻고 왔고요. 이제 렉 걸려. 이건 여기 자체에서 렉이 걸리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허자 허그자. 아, 잘 안 돼, 왜? 손 씻고 손까지 씻고 왔다고. 손까지 씻었어, 나 너 때문에. 여러분, 로블록스 렉 해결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아니, 점프를 눌렀는데 점프가 안 돼! 무한의 점프 안 되나요? 무한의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가봅시다. 이제 좀 잘 되나? 뭐, 어디야? 어디로 가야 해? 어디로 가야? 검은색 뭐가 열린, 아, 여기구나. 잠깐만, 무서운데? 뭐가? 아, 들어왔다. 아, 또 렉 걸리는 거 봐. 와. 야! 얘는 똑바로 갔잖아! 아, 나 이거 짜증나서 못하겠습니다. 나갈게요. 이번에는 로블록스의 뭐였지? 아, 그래, 발디.
발디 스페이스 발디 수학교실 점프맵 되는 것 같아요. 뭐 잠깐만, 나 시작하기부터 떨어지는 거 있어? 아, 떨어진다. 저거 뭐야 이거? 나 좀 이상한데? 오류맵 아니야? 이거 오류 아니에요? 이거 오류 같는데? 나가고. 자, 이제 마지막 게임 그래니를 한번 플레이, 이거요, 이거. 그래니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그래니만은 잘 되라. 진짜 그래니만은 잘 돼야 인정한다, 나 이 게임. 아니, 드래그가 안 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드래그? 안 됩니다, 지금 드래그가. 된 것 같은데? 드래그가 안 돼, 지금. 짜증나. 저 이럴 때 진짜 짜증나. 이럴 때 진짜 짜증나. 인정? 로블록스 이상함 인정? 로블록스 개 띠띠띠띠띠 인정? 오씨, 좀. 오씨, 진짜 미친놈. 나한테 지금 방망이로 패려고 다가오는 거지. 응, 절대 안 돼. 와, 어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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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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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나 위에 있는 거 진짜 꿈에도 몰랐다. 아, 나 이거 꿈도 몰랐다. 나 이거 전생에 이거 몰랐을 듯. 진짜. 아, 친구야. 아, 거기 올라가지 마. 아, 진짜. 저 이제 한 번도 안 죽었죠? 근데 나 궁금해지긴 한다. 올라가면 뭐가 있을지. 뭐가 있을까, 진짜. 올라가면. 아, 나 진짜 왜 계속. 아무도 없는데? 에이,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아, 저기서 저기로 점프할 수가 있나? 어떻게 갔지? 저 사람? 아, 저 친구. 똑똑하구만. 그러니까 지금 없는 걸로 모아선. 없는 걸로. 와! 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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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처음으로 피 깎일 뻔? 아니. 뭐야, 얘? 그래냐? 아이씨, 고개 좀 돌려봐. 나 안 때려. 와! 와. 아, 나 처음 죽었다, 진짜. 어, 뭐야, 이거. 나 무적이 돼버렸어. 허허, 난 무적이다. 후후후, 아무도 날 때리지 못해. 아무도 날 때리지 못해. 야마, 나 때려봐. 확! 아, 때릴 수 있네. 뭐야, 아이, 무적 상태였잖아. 야, 나 무적 상태였어. 어, 진짜 지금이 무적 상태죠? 아, 지금만 무적 상태인가? 맞네. 나, 얘, 그러니 나 때려봐. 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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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작 때려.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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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 아, 근데 렉이 걸려도 재밌긴 재밌네. 그래도 렉이 걸려도, 이 게임은 렉이 걸려도 저 짜릿한 게임인 것 같아. 와, 진짜 렉이 걸려도 이 게임은 진짜 짜릿해 너무. 어, 잠깐만, 나 피 왜 달았어? 아, 피 왜 달았어? 아, 이건 빠르게 제가 돌려감기 해서 보고 올게요. 뜬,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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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툭, 툭. 아, 나 보고 왔습니다. 제가 그래니를 보다가 안 봐서, 아, 그래니한테 한 대 맞은 거구나. 여기 숨어 있을게요. 이렇게. 못 찾을 거야.
바보. 바보 그래니군. 오케이. 후후후. 바보 그래니군. 바보군 바보. 내가 여기 있는 것도 모르는 바보군. 없네? 에이, 갔나보다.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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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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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쟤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쟤네 지금 우리한테 오라고 지금 시키고 있는 거야? 와, 엄마! 엄마! 올라가고 있어. 아, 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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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를 걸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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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내려갔나? 와, 내려갔나 보다. 와, 진짜 무서워! 아, 나 진짜. 아, 태어날 때부터 그래 있는 거 아니겠지? 뚠, 뚠, 으아! 오마, 오마, 오마. 아, 가고 싶어도 못 가겠어. 가고 싶어. 아. 아. 아니, 진짜, 다 가고 싶어. 랄랄라라. 룰루루루, 내려가. 그랬는데 깝치면 이렇게 됩니다. 아니! 솔직히 태어나자마자 죽은 건 너무 이상하잖아. 얌마! 아니, 이거 누가 불렀어, 얘? 이 자식. 바로 탈출! 어디다 숨을 거냐면 여기다 숨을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아무도 못 찾아. 저 옷이 검은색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아무도 못 찾아. 안 보이는 거 싫어. 여기 있는 거 살짝 보이지만 조금만 잘 이동하면, 와, 안 보이는 거 콜라또 인정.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인다, 안 보여. 누가 여기 있다 생각을 하겠어요. 네, 이쪽에 살짝 하얀색이 보이긴 하지만 여기 누가 있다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시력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 그치? 좋나? 이렇게 그랜 깝치다가 진짜 실제 그랜 나오면 어떡하지? 에이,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멀리 있는 모드로 플레이를 하면 돼요. 올라가는 모습도 한번 보고 싶었어. 이렇게. 아, 그래, 이렇게 자꾸 올라가는구나. 아, 여기서 안 온다. 아, 여기 아니지? 야, 이놈아. 올라가는 모습도 한번 보고 싶었어요, 옛날에. 아, 가까워지고, 가까워지고. 아, 잘 잤다. 월시 엄청 멀어. 아, 나 어떻게 올라왔는데. 친구야, 나 어떻게 올라왔는데. 친구랑 같이 올라가기. 아, 내 여자친구 같다. 내 여자친구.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짜람 에에 뜬뜬 자유롭게 한 번 더 웃어봐! 다 같이 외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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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니, 이거 그랬니? 누가 여기다 불렀냐고. 응, 누가 여기다 불렀어? 나 여기 올라가고 싶다고. 여기 너무 춥다고. 나 여기 너무 춥다고. 나 영희. 주랑키 소년, 나 영희. 오케이, 그런 할머니 바로 떨어져 버리는 클라드. 떨어졌습니까, 그런 할머니? 할머니. 오, 여보. 오, 우와, 빛나는 인간. 아, 할머니 떨어졌나? 할머니가 없는데? 떨어졌다. 그럼 할머니 한 번만 더 궁금해서 그래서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할머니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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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가 따라와. 나 여기 찌롱. 나 여기 찌롱. 나 여기 찌롱. 아, 없는데? 할머니 여기 불렀을 때 진짜 재밌었는데. 멋진 모습들 모두가. 나 지금 여기 왜 들어왔냐? 할머니 원래 자살할 수 있을 것 같아. 할머니를 지켜보자. <laughs> TV 도둑씨. 아, 조심해, 조심해. 아, 왜 그렇게. 나한테 다가오는 것 같다, 왠지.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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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 응, 니 거기 올라와 봤잖아. 응, 니 거기 올라와 봤잖아. 후하, 후하. 닌 거기 올라와 봤잖아구. 하자. 엄마마마마마, 나 지금 왜 있어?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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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스페이스. 오케이. 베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오케이. 지금 그랬니? 잠깐 뭐야? 아, 나 외계인을 본 것 같은데. 아니겠지. 근데 솔직히 그래니가 위에 안 있으니까 좋네요, 근데. 자. 오, 투명인간. 오, 무적인간. 저한테 수정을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우리가 금색이야. 대박. 나도 금색인가? 아, 나도 금색이네. 멋진 모습들 모두가 달라도 아무도 없는데? 에이, 아무도 없네. 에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오케이. 그러니 바로 속여버리기. 속여버리는 클라우드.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속여봅시다.
다 했어?
근데 오씨, 저 올라가는 거 싫어하? 바보네, 바보야. 야, 저기 저 좀 때려봐, 임마. 아, 그래, 협박 가면 이렇게 돼요. 자, 오늘 이렇게 재밌게 그래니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뚠뚠뚠뚠뚠뚠 뚠 뚠 뚠뚠뚠뚠 뚜르르르르르르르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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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